만약에 말이죠. 정부를 감시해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그 정부의 응원단장을 자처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대한민국 거창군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아슬아슬한 상황에 대한 겁니다. 정치적 지지와 불법 선거운동, 그 경계선이 무너지고 있는 현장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 원칙인 견제와 균형이 시험대에 올랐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지방의회, 이게 왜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해요. 행정부가 자기들 마음대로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가지 않도록 옆에서 딱 지켜보고 우리 같은 주민들 목소리를 대신 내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의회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이고 또 우리가 기대하는 모습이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이 거창에서는 이 기본 중의 기본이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일부 군의원들이 감시자라는 자기 역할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현직 군수의 응원단이 돼서 너무 노골적으로 지지를 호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부터 지역사회를 아주 시끄럽게 만든 논란이 시작됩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이렇게까지 시끄러운 걸까요? 지금부터 논란에 불을 붙인 그 결정적인 발언과 사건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게요, 갑자기 툭 튀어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이미 예전에 군의회 의장이 군수를 너무 과하게 칭찬해서 이른바 구비어천가 논란으로 한번 시끄러웠거든요. 근데 그 불씨가 채 꺼지기도 전인 십이월 팔일에 A 의원의 폭탄 발언이 터졌고 여기에 B 의원까지 꾸준히 군수 지지 발언을 더하면서 그야말로 기름을 부은 격이 된 거죠.
바로 이 말, 이 발언이 논란의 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 의원이 뭐 사적인 자리도 아니고 공무원 동문들이 모인 공식적인 행사에서 이렇게 노골적으로 특정인을 지지해달라고 호소한 겁니다. 이 한마디가 알려지면서 거창 지역사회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아, 근데 이 발언이 왜 더 충격적이었냐면요. 바로 그 자리에 내년 선거의 가장 유력한 경쟁 후보가 떡하니 날짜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뭐 경쟁자 바로 면전에 대고 저 사람 뽑아주세요 라고 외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정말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이게 그냥 한번 말 실수한 거라면 뭐 그럴 수도 있다고 넘어갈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B 의원이라는 또 다른 의원도 여러 공식 행사에서 행정의 일관성 같은 걸 내세우면서 현 군수가 삼선을 해야 한다고 계속해서 주장해왔거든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 하나의 뚜렷한 흐름으로 보이는 거죠.
자, 여기서 어떤 분들은 아니, 뭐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인 응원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그렇죠. 하지만 이게 왜 의회 본연의 역할을 무너뜨리는 거고 더 나아가서 명백한 규칙 위반, 즉 불법이 될 수 있는지 법적 그리고 윤리적인 잣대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화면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습니다. 왼쪽이 우리가 군의회에 기대하는 감시견의 모습이라면 오른쪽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응원단의 모습입니다. 감독하고 견제해야 할 자리에 홍보와 선거운동이 들어와 버린 거죠. 이 둘의 차이가 바로 이번 논란의 본질입니다.
이 논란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단어를 꼭 알아야 합니다. 바로 구비허천가인데요. 다들 아시는 조선 건국을 찬양했던 용비어천가에 빗대서 구인모 군수에 대한 좀 맹목적이고 과도한 찬양을 비꼬는 신조어입니다. 역사적인 의미까지 담아서 아주 날카롭게 비판하고 있는 거죠.
결국 이건 법의 문제입니다. 우리 공직선거법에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공무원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선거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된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 군의원이라는 공적인 신분을 가진 사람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특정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말했다면 어떨까요? 이건 단순한 응원을 넘어서 법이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는 사전 선거운동이 될 수 있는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런 발언들이 세상에 알려지니까 당연히 지역사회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비판의 목소리가 막 터져 나왔고요. 이제는 공식적인 조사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의 파장이 지금 어디까지 미쳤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국 이 군의원들을 뽑아준 건 바로 주민들이잖아요. 한 거창 국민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시죠. 이 말은 단순히 비판을 넘어서서 우리가 도대체 왜 당신들을 뽑았는가 하는 의회의 존재 이유 자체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시민들의 목소리가 이렇게 커지니까 드디어 공식적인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거창군 선거관리위원회가 이 문제의 발언들이 법을 위반했는지 아닌지 공식적으로 검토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사태는 개인의 발언 문제를 넘어서 공식적인 조사 단계로 넘어간 거죠. 자, 지금까지 거창군이라는 한 지역에서 벌어진 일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게 그냥 아, 저 동네는 저런 일이 있거나 하고 넘어갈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더 큰 질문은 과연 무엇일까요? 마지막으로 그 의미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아주 명확합니다. 정치적인 의리, 뭐 충성심 필요할 수 있죠. 근데 그게 공직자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넘어설 때, 즉 감시자가 응원단이 되어버리는 바로 그 순간 공적인 신뢰는 무너지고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뿌리가 흔들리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모든 건 이 질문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권력을 감시해야 할 그 감시견이 제 역할을 못한다면 그럼 그 감시견은 대체 누가 감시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고민해 보는 것, 그것이 오늘 이 이야기의 진짜 끝이자 또 다른 시작이 아닐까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